클린에너지 사업을 강화하는 SK주식회사 머티리얼즈, 탄소 포집 전문기업 에잇리버스의 최대 주주로 등극한 소식부터 앞으로의 계획까지 사업개발센터 한만재 팀장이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SK주머티리얼즈 사업개발센터 한만재 팀장입니다. 엠알이 알고 싶다에서 소개할 머티어즈, 바로 씨씨유에스 기술입니다.
팀장님, 에잇리버스를 눈여겨본 배경은 무엇인가요?
전 세계적으로 연간 한 오백십억 톤의 씨오투를 배출하고 있는데요. 이 중 칠십오 퍼센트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화석연료로 인한 발전 그리고 연료 사용에서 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씨오투를 줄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생산하는 전기를 클린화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연료도 탄소를 포함하지 않는 무탄소 연료로 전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에인리버스사는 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씨오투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에인리버스가 가지고 있는 클린 발전 기술과 수소 생산 기술은 이제 다른 경쟁 기술 대비 좀 차별화된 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화석연료 연소할 때 발생하는 씨오투를 굴뚝을 통해서 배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씨오투를 활용해서 그 발전 터빈을 돌리게 되고요. 어, 이로 인해서 굴뚝 없는 발전소, 씨오투 배출이 없는, 어, 클린 발전을 구현하게 됩니다. 또한 그 수소 기술은, 어, 다른 수소 기술과 달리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씨오투를 포집해서 청정도나 경제성 측면에서 유리한 점을 가지고 있는 가장 경쟁력 있는 생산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잠시만요. 씨오투를 포집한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씨씨유에스 기술이란 그 Carbon Capture, Utilization and Storage를 뜻하는 말로서 그 대기로 배출되는 씨오투를 직접 포집해서 활용을 하거나 저장하는 그런 기술을 의미합니다.
포집한 씨오투를 지하 깊은 곳에 저장하는 씨씨에스 기술, 그리고 포집한 씨오투를 활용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드는 씨씨유 기술. 두 기술을 포함한 개념이 바로 씨씨유에스인데요. 국제에너지기구가 이공칠공 글로벌 탄소 중립 과정에서 씨씨유에스 없이 넷 제로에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전망할 만큼 씨씨유에스는 탄소 중립의 핵심으로 불리는 기술. 그렇다면 에스케이 주식회사 머티리얼즈가 진행 중인 또 다른 탄소 중립 관련 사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미국을 중심으로 천연가스 기반 그리고 블루수소 생산하는 사업 프로젝트들을 다수 진행하고 있고요. 엑손모빌과 같은 에너지 기업과도 협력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사업 여건이 갖춰진 미국에서 이런 프로젝트들을 시작으로 해서 향후에는 아시아나 그 밖에 유럽 지역으로도 프로젝트들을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정말 기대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최종 목표가 궁금해집니다.
저희가 에잇리버스사의 기술을 통해서 프로젝트들을 확대해서 이천삼십 년에는 어, 연간 한 이천백만 톤의 씨오투를 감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 에스케이그룹이 가지고 있는 이억 톤 감축 목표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것으로서요. 더 많은 프로젝트들을 개발하고 확대해서 씨오투 감축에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대로 마치기 전에 에스케이 주식회사 머티리얼즈에게 씨씨유에스란?
향후 십 년간 제 밥그릇이자 여러분들의 아이비 밥.
인류의 지속 가능함을 위해 씨씨유에스 기술 등 친환경 기술에 주목하고 프로젝트를 확장 중인 에스케이 주식회사 머티리얼즈. 집중 분석 미션 클리어!